가짜 임신 한 방으로 건양가 판도를 뒤집을 수 있다면 공난숙은 양심 따위 기꺼이 버릴 준비가 되어 있었다. 문제는 그 거짓이 터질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사람이 누구냐였다. 차정원이 기자에게 서류 뭉치를 넘기고 돌아가는 길 귓가에 기자의 말이 맴돌았다. 데스크 설득에 시간이 좀 걸려도 이건 반드시 나가야 하는 기사예요. 준비하고 계세요. 정원은 손가락으로 가방 끈을 꼭 쥐었다. 이 기사가 나가면 나도 한혜라도 다 돌아갈 수 없겠지. 그래도 물러설 수는 없었다. 누가 누구를 속였는지, 누가 누구를 버렸는지 최소한 거짓만큼은 드러나야 했으니까. 정원이 그런 결심을 굳히고 있을 때 도시 반대편 펜트하우스에서는 전혀 다른 종류의 각오가 다져지고 있었다. 공난숙은 와인잔을 내려놓으며 주영채를 바라봤다. 새빨간 입술, 잔 바닥까지 비워낸 얼굴, 그리고 눈동자 깊숙이 자리한 초조함. 좋아, 영채야. 이제부터 내 목표는 하나야. 무조건 진세훈 옆에 서는 거야. 주영채 또한 인생 목표가 바뀌었다. 차정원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 알겠지? 주영채는 입술을 깨물었다. 영화관에서 본 정원과 주하늘의 모습이 계속 떠오른다. 어깨가 스칠 때마다 피식 웃던 정원의 표정, 그 옆에서 조용히 눈을 맞춰주던 하늘의 시선. 엄마, 차정원. 진짜 행복해 보이더라. 나보고 혼자 팝콘 먹으라고 밀어낸 주제에. 그래서 더 좋은 거야. 공난숙의 목소리가 낮게 가라앉았다. 행복해 보이는 사람일수록 바닥까지 떨어뜨릴 때 쾌감이 크거든. 주영채는 숨을 들이켰다. 그날 밤 세훈에게 건넸던 술잔, 살짝 녹아든 수면제, 쓰러지듯 잠들어버린 세훈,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그의 셔츠 단추를 잠깐 만졌다가 그대로 멈춰버렸던 자신. 끝까지 하지 못한 행동, 영채 내면에는 진세훈이 진심으로 다가오기를 기다린 걸까? 그러나 다음 날 아침, 건양가 식구들에게 자신은 이제 진세훈 아내라는 듯 서 있었다. 공난숙에게는 이렇게 말했다. 됐어. 엄마 말대로 이제 나 진세훈 아내야. 그 거짓말이 이제는 되돌릴 수 없는 덫이 되었다. 이날 저녁 건양가 응접실. 공난숙은 어느 때보다 단단히 차려입고 주영채와 함께 앉아 있었다. 진태석과 한혜라, 그리고 세훈이 마주보고 앉았다. 잠시 정적이 흐르자 공난숙이 먼저 입을 열었다. 진 회장, 우리가 왜 이 집까지 발걸음을 했겠습니까? 공 회장, 서로는 빼. 시간 아까운 거 알 텐데. 진태석의 목소리는 여전히 여유로웠지만 눈가에는 피곤함과 경계심이 번지고 있었다. 좋아요, 그럼 본론만. 우리 영채가 세훈이 아이를 가졌어요.
공간이 순간 얼어붙었다. 세훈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졌고 한혜라는 손에 들고 있던 찻잔을 놓칠 뻔했다. 뭐라고요? 한혜라의 목소리가 떨렸다. 공난숙은 미소를 거두지 않았다. 하룻밤 같이 보냈다면서요. 진서방이 말해보게나. 그날 이후 몸이 이상해서 검사를 해봤더니 축하받을 일만 남았더라고요. 주영채는 애써 담담한 모습을 보였다. 눈물이 고이는 척했지만 속으로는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있었다. 혹시 그날 아무 일 없었던 거 눈치챈 거 아니야? 세훈의 눈빛이 자신을 꿰뚫어보는 것 같아 숨이 막혔다. 진태석이 팔걸이를 탁 쳤다. 그래, 문제는 방법이야. 하지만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면. 시선이 세훈을 향했다. 진세훈. 둘은 공식적인 부부고 아이는 책임을 져야지. 세훈은 침을 삼켰다. 아버지, 전. 그날 술에 취해서 기억이 뚝 끊깁니다. 솔직히 말해서 주영채랑 무슨 일이 있었는지조차. 중요한 건 기억이 아니야. 공난숙이 끼어들었다. 결과야. 뱃속에 아이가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그 아이 아버지가 누구냐. 산부인과 기록도 깔끔하게 준비해놨어요. 원하시면 보여드릴까요? 한혜라는 세훈을 바라보았다. 그 눈에는 서운함, 걱정, 그리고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섞여 있었다. 세훈은 그 시선을 감당하기 힘들었다. 어머니를 잃고 범인으로 의심하는 여자를 향해 던진 독한 말들이 떠올랐다. 그 여자가 지금 자신 대신 사과라도 해줄 듯한 눈으로 자신을 보고 있었다. 며칠 뒤 건양회 모임. 명품 브랜드 가방이 줄지어 놓인 테이블 위 공난숙의 웃음소리가 유난히 높게 울렸다. 다들 인사들 나누세요. 우리 영채, 더 크라운 공난숙 딸이자 이제 건양가 며느리 될 아가씨예요. 게다가 곧 손주 소식도 들려줄 거고요. 테이블 여기저기서 탄성이 터졌다. 진사장 이제 아빠가 되는 거네. 축하해요. 역시 건양, 더 크라운 사돈 맺는 거야. 한혜라는 억지 미소를 지었다. 가슴 안쪽에서는 얼음과 불이 동시에 뒤엉키고 있었다. 내가 살인자 취급받고 있는 와중에 이 사람들은 손주 타령이야? 그 순간 모임 한켠에서 들리는 이름 하나. 그러고 보니 요즘 차정원 디자이너 기사 뜬다던데. 한혜라 부회장 친딸이라고. 수군거림이 번졌다.
한혜라는 잠깐 숨이 막혔다. 함께 이야기를 듣는 정원은 오히려 침착했다. 정원이 건넸던 서류, 기자의 눈빛, 곧 터져나올 기사. 그래. 이제 누구 딸인지부터 제대로 까고 시작하자. 그 뒤가 진짜 전쟁이지. 표정은 무너질 듯 하다가도 이내 다시 정리됐다. 한혜라는 술잔을 들어올리며 말했다. 오늘은 미래 손주를 먼저 축하해주세요. 다른 이야기는 기사로 확인하시죠. 그 말 한마디에 공난숙의 눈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그 시각 크라운 캐피탈의 어느 작은 회의실에서 주하늘은 조용히 노트북 화면을 보고 있었다. 해외 계좌를 돌고 들어오는 수상한 자금 흐름, 그리고 조금씩 사라져가는 더 크라운 지분. 주 대표님, 이 계좌 브로커 쪽에서 확인해보니 공난숙 회장님 측 자금이 아닌 걸로 나옵니다. 보고를 듣고도 하늘은 특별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단지 마우스를 움직여 다른 그래프를 띄웠다. 좋아. 공난숙이 모르는 누군가가 판을 흔들고 있다는 의미니까. 그 누군가가 나라는 건 아직 아무도 모르고. 주하늘은 건양과 크라운의 주가를 동시에 띄워놓고 침착하게 숫자를 바라보았다. 조금만 더. 정원이랑 한혜라가 버티는 동안 나는 뒤에서 판을 갈아엎는다. 건양가로 돌아온 진태석은 점점 더 예민해지고 있었다. 한혜라의 입에서는 틈만 나면 공난숙이라는 이름이 나왔고 공난숙의 입에서도 틈만 나면 한혜라가 흘러나왔다. 두 여자의 말이 서로를 향해 화살이 되어 날아가고 그 화살이 모두 자신의 어깨로 꽂히는 느낌이었다. 공난숙이 딜을 하자고 했다며. 진태석이 물었다. 그랬다고 하면 언제까지 숨길 거야? 차기범을 내가 죽인 걸로 만들어 놓고. 한혜라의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다. 황 실장이 알려준 진실, 계단 아래로 굴러떨어진 기범, 숨이 붙어있던 그 순간에 다가갔다는 진태석. 공난숙이 건양 약점 내놓으라 했지. 대신 당신이 기범씨 죽였다는 동영상 준다고. 그래서 거짓말한 거야. 당신 반응 보고 싶어서. 진태석의 눈이 가늘어졌다. 공난숙을 몰라. 그 여자가 우리 좋은 일 하겠어? 다 거짓말이지. 영란 씨 일도 그래서 다 알아서 해결해주겠다고 했어. 한혜라가 쏘아붙였다. 당신이 공난숙이랑 손잡고 날 세훈이 앞에서 살인자로 만들고 싶어서. 그 질문에 진태석은 잠시 말을 잃었다.
대신 익숙한 한 문장을 꺼내들었다. 날 믿어. 무슨 상황이든 내가 하자는 대로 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만 해. 그게 한혜라가 할 일이야. 이제 그 말은 한혜라에게 더 이상 보호막이 아니라 족쇄로 들릴 뿐이었다. 그날 밤 한혜라는 혼자 방에 앉아 세훈의 사진을 바라봤다. 어린 세훈 옆에서 함박웃음을 짓고 있던 자신. 그때는 분명 가슴으로 낳은 아들이라고 믿고 있었다. 지금은 그 아들이 자신에게 말했다. 우리 엄마 불행, 다 당신 탓인 것 같다고. 한혜라의 손이 떨렸다. 영란 씨, 당신이 마지막으로 나를 보던 그 눈빛이 자꾸 생각나요. 나한테 뭔가 말하고 싶어 하는 눈이었는데 그걸 묻어버린 사람이 누구인지 이제 나도 끝까지 따라가 볼게요. 이번 주 친밀한 리플리는 이렇게 흘러갈까? 세훈은 공난숙과 진태석의 대화를 우연히 엿듣게 된다. 세훈이 눈치 안 챈 거 맞지? 그럼 공 회장. 내가 프로인데 설마 흘리겠어? 걔는 아직도 한혜라만 의심하고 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세훈의 손이 떨리며 주먹이 꽉 쥐어진다. 아버지가 아니라 괴물이었어. 한편 정원이 기사화 일정이 잡혔다는 연락을 받고 하늘에게 조심스럽게 털어놓는다. 기사 나오면 건향뿐 아니라 우리도 욕먹을 거예요. 그래도 해야겠죠? 주하늘은 잠시 정원을 바라보다가 단호하게 말한다. 정원 씨, 거짓말이 이긴 세상에서 사느니 욕먹더라도 진실 보고 사는 게 나아요. 우리는 그 정도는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요. 정원의 눈에 눈물이 맺힌다. 그 눈물 저편에서 멀리 건향가와 더 크라운, 그리고 그 가운데 놓인 한혜라, 진세훈, 공난숙, 진태석의 운명이 삐걱거리고 있다. 과연 이번 주 거짓 임신과 숨겨진 살인의 공모, 그리고 진짜 딸의 폭로 중 어떤 진실이 먼저 세상 위로 떠오를까? 57회 두 악인 사이에 쐐기를 박으려는 한혜라의 한 수가 건향가를 어떤 지옥으로 끌고 갈지 지켜보게 될 것이다.